안녕하세요. L의투자이야기 엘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크록스에 대해서 재미있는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 그 하락의 요인이 헤이듀드 브랜드가 도매상들에게 우려를 자아냈고 이로 인해서 좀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하는 골자의 뉴스입니다. 윌리엄스 트레이딩의 샘 포저 애널리스트가 말한 내용인데, 실제로 뭐 아마존과 같은 곳에서 이 헤이듀드 브랜드의 제품들이 그레이 마켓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부분들이 좀 도매상들의 우려를 크게 자아내고 있고, 실제로 지금 헤이듀드 같은 경우에 계약 시즌을 맞이해서 이번까지는 판매가 잘 됐지만 2024년도부터는 도매상, 소매상 모두 매입을 많이 줄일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전반적으로 overreaction이 나타나서 헤이듀드 브랜드와 크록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게 뉴스의 주요 내용인데요. 이를 토대로 윌리엄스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구매 등급을 가지고 있지만 기존의 PT가 145달러였는데 이번에 113달러로 크게 낮춘다는 내용의 뉴스를 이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반적으로 이 내용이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 이번에 earnings call에서도 많이 나온 내용이고요. 밑에 이제 앤드류 리스 CEO가 인터뷰한 내용인데 여기서 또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헤이듀드 브랜드에 대해서 매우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해결해야 될 문제점이 여러 가지 있다 라고 이제 CNBC하고 대화를 나눈 건데, 세부적으로 내용을 보자면 회사의 도매상들이, 그러니까 도매 파트너들이 헤이듀드 실적에 많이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이러한 도매상들이 향후에 이제 매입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신중한 상황이다. 왜냐하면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한 전망도 좀 불확실한 게 있고, 또 크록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존의 실적을 가지고 충분한 역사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입을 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이 헤이듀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려감을 많이 자아내고 있다. 이를 해소하는 게 이제 크록스의 어떤 목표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뭐 여기 나온 내용과 더불어서 위의 내용을 살펴보자면 실제로 2분기 earnings call하고도 같이 연결되는 내용인데, 이 헤이듀드 제품이 아마존과 같은 곳에서 그레이 마켓이 형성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를 가지고 크록스 자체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인데 굉장히 좀 크리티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존의 소매상들과의 거래 다 끊고 이제 차후에는 기존의 크록스 제품을 판매하는 도매상들을 활용해서 HEYDUDE 브랜드를 공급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를 토대로 크록스가 충분히 인지하고 이를 단기적으로는 악영향을 미칠 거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해결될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게 이제 긍정적인 시야를 바라보는 시야를 가진 투자자 입장인 거고, 반대로 이게 단기적인 역풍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게 이제 샌포저 애널리스트와 같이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야를 가진 사람들의 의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앤드류 리스 CEO의 말에 보다 동의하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앤드류 리스가 말한 것처럼 뭐 80% 성장을 할 수 있는 브랜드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의문을 표하고 있지만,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적정한 수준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투자자라면 이 어떠한 팩트를 가지고 긍정적인 시야와 부정적인 시야 양쪽을 모두 알고 바라보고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크록스의 어떤 이자가 굉장히 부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부채에 대한 우려를 항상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크록스가 1.18 billion 달러의 대출을 refinancing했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제 실제로 이제 이자를 많이 줄인 건 아닙니다. 0.5% 정도 줄인 건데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실제로 크록스가 부채 때문에 시장에서 많이 좀 우려를 가지고 있는데 이 대출을 해주는 쪽에서 아무래도 기존 대출보다 낮은 대출 이자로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회사의 현금 흐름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 내용을 진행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보다 전문적인 이제 기관에서 아무래도 크록스의 현금 흐름에 대해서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최소한 이제 HEYDUDE 인수로 인한 크록스의 부채에 대한 그리고 향후의 현금 흐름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뉴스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뉴스인데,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 그 주가 하락 이후로 크록스의 주요 임원들이 크록스의 내부자 주식들을 내부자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지금 토마스 같은 경우에는 7월 28일부터 꾸준히 매입을 하고 있고요. 더글라스 역시 마찬가지고 CFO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8월 11일자로 101달러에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내부자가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왜냐하면 내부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보다는 보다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가격에 주식을 매수한다는 건 뭐냐, 향후에 지금보다는 주가가 더 좋아질 것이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주식을 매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이런 분들도 주식에 물리는 경우가 생기지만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물리는 걸 한번 같이 베팅해 볼 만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당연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중간에 이제 미셸 푸리 같은 경우가 크록스 대표가 이제 98.39달러, 95.11달러의 많은 비중을 좀 매도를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크록스 주식을 계속해서 매도하시는 분입니다. 기존에 매수 한 번 없이 쭉 매도하시는 분이고, 가격 신경 쓰지 않고 본인 필요에 의해서 매수하시는 분이고, 이번에는 물론 뭐 세금 목적으로 이제 매도한다고 하셨는데 여러 가지로 좀 활용을 하시겠죠. 어쨌든 이러한 분 같은 경우에, 이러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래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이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매도하고 난 다음에도 거의 100억 가까이 되는 돈을 주식을 현재 보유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의 매도를 그렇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내부자 매수 같은 경우를 봤을 때도 실제로 보시면 내부자 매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내부자가 매수한 다음에 주가가 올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기존의 과거 이력을 보시면 토마스나 뭐 더글라스가 주식을 산 다음에 상승한 이력이 좀 꽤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 역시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크록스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하고 또 긍정적인 refinancing 뉴스, 또 내부자 매수 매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크록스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 투자에 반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는 매수 매도 추천하지 않고요. 꼭 매매는 스스로 판단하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